외환시장 마감 동향 점검하겠습니다. 유진투자선물 소병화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원달러가 장중에 3년의 최고치 경신했었습니다. 하지만 종가는 하락 마감했는데요. 좀 위아래로 흔들림이 심했던 하루인 것 같은데, 자, 배경이랑 오늘 자세한 시황 전해주시죠.
네, 일단 금일 외환시장 아시아 시장에서 달러 약세 영향과 월말 네고 물량 유입으로 90전 하락한 1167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밤 역외시장 상승으로 인하여 1170원대로 진입하며 상승세로 시작한 환율은 장 초반부터 지속된 역외 매수세로 인하여 추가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연고점을 갱신해 나갔습니다. 연고점을 1173원 80전까지 키운 환율은 아시아 시장에서 달러 약세 전환과 1170원대에 대한 가격 부담으로 인한 롱청산 물량 유입으로 인하여 추가 상승이 제한된 후 상승폭을 조금씩 줄여나갔습니다. 아시아 시장에서 달러 약세 지속으로 엔화가 123원 중반대로 하락하고 유로화도 1.10대로 상승하면서 역외까지도 매도세를 보이며 우리 원화는 하락 반전 후 낙폭을 키우며 한때 1165원대까지 하락하였습니다. 이 환율은 주식시장 외인 순매도와 저점 매수세로 인하여 다시 상승 전환 후 1168원대로 상승하였으나 장 초반부터 계속된 롱청산 물량 지속과 월말 대고로 인하여 다시 하락 반전하며 1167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네, 자, FOMC 앞두고 오늘 저녁에 이제 그 뉴욕 장에서 좀 주요한 지표들 예정되어 있는 것으로 아는데요. 뭐 그 지표들 보고 좀 오늘 좀 움직임이 나왔을까요? 좀 달러가 오후장에 강세 돌아선 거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일단은 FOMC에 대한 경계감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계속되는 롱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 FOMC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좀 시장에 좀 부담으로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따라 지금 현재도 아시아 시장에서 달러가 약세로 전환한 부분들도 FOMC 경계감으로 인해서 롱 청산이 계속 지속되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오늘 일단 미국 내수 관련 지표가 발표되는데 지표에 따라서 다시 달러화가 좀 강세 흐름을 좀 이어갈 수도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지긴 하나 내일 모레 있을 FOMC의 결과 공개로 인하여서 어느 정도 상승폭은 좀 제한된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원달러는 일단 뭐 3년 내 최고치 부분까지 갔다가 다시 이제 원 강세 쪽으로 약간 돌아서 있는 상황인데요. 자, 내일장 주요 변수하고요. 밴드 지정해 주시죠.
네, 일단 내일 외환시장 FOMC 회의 경계감으로 인해서 1160원대 후반대에서 상방 경직성에 제한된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글로벌 달러의 달러 강세 둔화 그리고 1170원대에 대한 가격 부담도 작용할 것으로 보여져 FOMC 결과를 기다리며 제한적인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다 이번 주 월말과 휴가철로 인하여 대고 유입 대한 경계감도 강화될 것으로 보여져 적극적인 매수세는 좀 제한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밤 미국 내수 관련 지표가 발표되어 있는데 지표 결과에 따라서 내일 환율의 좀 움직임의 변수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예상 환율 범위는 1160원에서 70원 사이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선물 외환시장 마감 동향 점검했습니다.